시동 켜주세요. 버스 전용 차로입니다. 이거나 직진입니다. 유턴 하세요. 이거나 안전벨트 매세요. 안전벨트를 매세요. 오, 아, 최고. 이거나 방지턱입니다. 어, 다시. 반지 턱이 있습니다. <laughs> 와 이거 나유턴 하세요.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이거 <laughs> 나 어린이 보호 구역입니다. 어린이 보호 구역입니다. <laughs> 우와 이거 <유관아>, 나 좌회전입니다. <laughs> 좌회전입니다. 와또뭐 있지? 천천히 가세요. 요거나 껐어. 시동 켜줘. 다시. 목적지에 <목적지 도착했습니다. 어. 다시. 목적지에 <목적지 도착했습니다. 반지턱이 목적지에 도착했니다 우와. 최고. 요거나 이거 보자. 이거 승용차는 어디 있어? 승용차? 음 와, 요건 어디 있어? 경찰차 맞아응 음. 우와 요거나 오토바이, 부릉부릉 우와 음 129피어피어 피어. 다시 엥? 우와 덤프 트럭은 이 우와 이거 너 어, 이거 어디 있어 이거 아침에 봤지 이거나 비브 비브 응 비브 비브 어디 있어 윙젊문 올랐나? 눌러 봐. 빗뽀빗뽀 눌러 주세요. 우와. 이건 어디? 레이싱 칸 어디 있어? <놀람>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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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